안녕하십니까, 플리커입니다. 자, 안경은 벗었고요. 선글라스 벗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우선 제가 한동안 영상을 못 찍었어요. 제가 이제 셀프 스튜디오나 아니면 일반 스튜디오를 좀 많이 좀 창업하는데 돌아다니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영상을 좀 많이 늦게 찍어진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렇게 많은 스튜디오, 셀프 스튜디오가 될 수도 있고 일반 스튜디오도 제가 많이 해드렸는데, 여기서 많이 궁금해 하셨던 부분들, 이 부분을 왜 모르지? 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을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셀프 스튜디오를 오픈하시면서 조금 체크하셔야 되는 부분들을 정리를 해보자면, 우선은 독립적인 공간 확보가 되겠습니다. 처음에 오픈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에 좀 제외될 수가 있어요. 그 기존 스튜디오에서 셀프 스튜디오로 넘어가시는 과정에서 그 공간 확보 없이 그냥 포토존만 만들어 두고 소비자들이 와서 찍도록 하는 그런 업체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좋은 현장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제 커플들이 와서 자기들만의 공간 활용을 이용해서 스킨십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재밌는 장난을 칠 수도 있어야 되는데, 운영하는 사람이 이제 어떻게 볼 수 있는 그런 오픈된 공간에 있다면 부담스러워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프라이버시, 기존의 어떤 공간을 리모델링 하는 부분에서 꼭 파티션 영역이나 아니면은 어느 정도 경계를 줄 수 있는 작업을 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 정말 많이 묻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카메라와 배경, 즉 말해서 피사체와의 거리 부분에서 올 수 있는 화각 영역이 되겠죠. 일반적으로 이제 카메라를 촬영하게 되면 대부분이 이제 가로 그립 또는 세로 그립을 이제 쓰시게 될 건데요. 세로 그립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거리가 3m 이상 정도 이상, 4m 정도 될 수 있고, 어쨌든 길면 길수록 좋아요. 카메라와 배경 사이에 길면 길수록 좋은 게, 왜냐하면 이제 사람들이 섰을 때도 고려해야 되는 부분이 있겠죠. 자, 이때 배경지를 2개 또는 3개를 쓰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세로로 섰을 때 실질적으로 높이가 최소한 2.4m 정도는 나와야지만 가능하세요. 물론 더 낮게도 가능하긴 합니다만 이 층고의 부분에서 배경지 라인이 보여요. 일일이 편집하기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깔끔한 배경을 사이즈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높이 2.4m 정도는 확보를 해 주시는 게 나중에 이런 후작업에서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다. 그래서 층고 높이는 높으면 높을수록 좋지만 적어도 2.4m 이상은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가장 많이 묻는 부분 중에 또 하나가 또 있습니다. 어떤 카메라를 쓰는 게 좋은 건지, 어떤 렌즈를 쓰는 게 좋은 건지예요. 저보다 더 전문가들이 있는 그런 영상을 좀 보시라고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물어보세요.
그래서 제가 많이 이제 시공을 하고 설치를 했을 때, 그리고 큰 대형 체인점들이 지금 현재 뭘 쓰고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대체적으로 많이 쓰고 있는 카메라 기종은 캐논이고요. 그리고 캐논 중에서도 5D Mark 2 또는 5D Mark 3 full frame body를 쓰고들 계십니다. 그리고 렌즈는 2470의 줌 렌즈, 이 렌즈를 가장 많이 쓰고, 저도 캐논을 좀 많이 쓰기 때문에 이거보다 좀 더 낮추시려고 하면은 뭐 캐논 70D나 80D, 그리고 이제 크롭 렌즈를 쓰시는 게 저는 그쪽을 많이 써봤기 때문에 그쪽을 선호드린다 라고 저희가 전달 드렸고요. 그 외에 이제 뭐 니콘이나 뭐 소니나 이런 카메라도 좋다. 하지만 실제 필드에서 막상 가보면 아무래도 캐논 쪽이 조금 더 많이 배포하고자 있다 라고 이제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또 많이 묻는 질문 또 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포토존, 그러니까 셀프존 안에서 촬영을 했어요. 촬영한 결과물을 그 무인 시스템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 자기가 본 거를 클릭을 해서 그리고 이제 뭐 출력까지 하는 그런 존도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 존 말고 촬영했던 결과물을 밖에 가지고 나와서 그 외부 select 컴퓨터가 있는 곳에 이렇게 클릭 클릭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체인점들도 많이 있거든요. 자, 이 부분은 약간 컴퓨터, 그러니까 네트워크적인 부분이에요. 네트워크적으로 그 메인 컴퓨터, 서버 컴퓨터로 그 촬영한 결과물을 찍으면은 그쪽으로 데이터 파일이 바로 넘어올 수 있도록 할 수가 있어요. Select zone 컴퓨터로 뭐 두 대면 두 대, 네 대면 네 대 이런 식으로 해서 컴퓨터 네트워크적으로 구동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뭐 깊이 있게 다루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도 당연히 된다는 거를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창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카메라를 정말 하나도 모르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특수 장비, 카메라 조명 장비를 전혀 1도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세팅 맞추는 방법 중에 하나는 그 다양한 이제 다이얼식으로 해서 모드가 있습니다. 이 모드가 있는데 자연광, 지속광 촬영을 제외하고 플래시 strobe 같은 경우는 매뉴얼 모드라고 해서 M 모드를 두셔야 돼요. M 모드를 두시게 되면 ISO, 조리개, 타임 조정을 이제 수동적으로 해서 그리고 이 데이터 값을 고정적으로 주는 겁니다. 고정적으로 주게 되면은 지속광 등을 제외한 순간적으로 나왔을 때는 빛만 이용해서 촬영을 한다는 거. 그래서 대부분의 세팅 값은 제가 다른 영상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대체적으로 ISO는 100에서 200, 조리개는 8 정도에서 뭐 16까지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타임은 125분의 1. 그래서 요거를 딱 맞춰 놓은 다음에 사용하셔야 되고요. 이 렌즈에 보시면 MF, AF라고 적혀져 있는 게 있습니다. 오토 포커스, 아니면은 이제 수동으로 하는 수동 포커스라고 얘기하는데 수동 조작. 릴리즈를 통해서 테스트를 하실 거예요. 아니면은 카메라를 통해서 테스트를 하시는데 처음에 이제 세팅을 했어요. 셔터를 눌러도 뭔가 동작을 안 한대요. 릴리즈를 눌러도 뭔가 자꾸 안 된다는 거죠. 자, 이 부분은 굉장히 단순한 원리예요. 지금 카메라가 저를 보고 있는 사물을 인지를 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누르게 되면 바로 촬영이 될 겁니다. 그런데 이 모든 사물이 빠지고 나면 뒤에 아무것도 없는 어떤 평지에 아무것도 없는 이런 공간이 나옵니다. 눈으로, 사람의 눈은 여기가 벽이고 배경지고라는 인지를 하지만 카메라는 특정한 영역이 정확하게 잡혀야지만 포커스를 잡고 거기에 따라서 내가 여기가 시작점이구나, 여기가 촬영하는 공간이구나 라고 인지를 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오토 포커스 모드, AF 모드를 해서 셔터를 누르게 되면 카메라는 계속 zoom in out만 하다가 어떨 때 누르면은 터지고 어떨 때는 안 터지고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처음에 테스트 하실 때도 만약에 AF 모드로 있을 때는 사람이 이 카메라 렌즈 안쪽에 들어와 있어야지만 눌러서 촬영이 된다는 거, 요거를 꼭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MF를 두게 되면 제가 여기서 MF 모드를 빠졌어요. 그러면은 사람이 없더라도 무조건 셔터 눌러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오는 단점도 있겠죠. 사람의 어떤 처음 초이스점이 완전 배경이 붙을 수도 있고 아니면 쭉 앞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사람이 이제 점점점 앞으로 가게 되면은 포커스가 안 맞아요. 그래서 흐릿하게 날아가는 영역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런 부분들을 잘 숙지하시고 촬영에 임하는 그 고객분들한테 좀 설명을 충분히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이런 자료 페이퍼를 만들어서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안내드리고 싶은 거는 지속적으로 이제 촬영을 하게 되기 때문에 배터리가 소모를 많이 하게 됩니다. 자, 그 상황에서 무한 배터리, 저희는 더미 배터리 하게 되는데 이 더미 배터리라고 하는 거를 구매하시면 계속적으로 24시간 동안 사용하셔도 카메라의 어떤 배터리 소모에 따라서 오는 스트레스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더미 배터리라고 치시고 관련 자기가 사용하고 있는 카메라 기종을 검색하시면 다양한 제품들을 찾아볼 수가 있을 겁니다. 저희는 이런 부분들은 직접 파는 건 아니니까 인터넷에서 검색하셔가지고 자기에게 맞는 기종 그 더미 배터리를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간략하게 좀 정리를 하면서 제가 알고 있는 범위에서 오픈을 하시거나 아니면 운영하시면서 좀 불편하거나 궁금했던 거를 최대한 전달드리는 컨텐츠를 만들고자 하고 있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에게 이제 조금 정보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는 플리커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